안녕하세요. 백만이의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백만이의 중성화 수술을 위해 병원에 다녀온 날입니다.
간식 먹어.
지난 영상에서 보셨듯 백만이에게 발정 증상이 뚜렷하게 나타나면서 중성화 수술을 빠르게 결정하게 되었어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중성화 수술은 반복되는 발정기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과 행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알아봐야
특히 암컷의 경우 유선종양이나 자궁 관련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되죠.
꺼돌린 그런 건 아니지만
물론 보호자의 입장에서도 걱정이 줄어들어 함께하는 삶이 훨씬 평화로워진답니다.
왜 안 먹어?
백만이는 오늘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수술을 시작해서 마취에서 완전히 깨어난 뒤 오후 여섯 시쯤 퇴원했습니다. 수컷보다 복잡한 개복수술이 필요한 암컷임에도 반나절이면 충분하더라고요.
놀랬죠? 이거 놀랬어.
이제 일주일 후 수술 부위 실밥을 제거할 예정이고 그동안은 하루에 두 번씩 항생제 복용과 상처 소독이 필요합니다. 또한 상처를 핥거나 긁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넥카라 착용도 필수예요. 무사히 집으로 돌아온 백만이의 모습을 함께 보실까요?
열어줄게. 기다려봐. 백만원 나오자. 아이고, 넥카라가 커서 못 나온다. 백만이 고생했어요.
넥카라를 찬 모습도 처음엔 귀엽기만 했는데요. 집안을 요리조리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넥카라의 불편함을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아, 빼지 마. 빼는 거야. 자꾸 바닥에 긁어서 빼려고 한다.
시야가 가려지고 움직임도 둔해져 방향 감각을 잃은 듯 뒷걸음질 치기도 했어요.
아, 역시 깜짝이야.
고양이들이 넥카라를 싫어한다는 건 이미 알고 있었지만 백만이의 반응을 실제로 보니 생각보다 훨씬 격했습니다.
백만아, 백만아 괜찮아?
넥카라를 벗으려고 온몸을 바닥에 비비고 가구에 걸쳐보기도 하면서 힘겹게 버티는 모습이 너무 안쓰러웠습니다.
백만아 빼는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백만아 괜찮아?
하지만 수술 부위를 보호하려면 넥카라는 꼭 필요하죠. 혹시라도 봉합 부위가 풀리거나 상처가 벌어질까 더 큰 걱정이 앞서더라고요.
백만아, 백만아,
그래서 백만이를 달래며 괜찮아, 힘내라는 말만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말은 통하지 않지만 이 마음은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백만아 괜찮아?
백만아 괜찮아. 괜찮아. 일로와. 백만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백만아 괜찮아요.
넥카라의 또 다른 문제는 밥과 물입니다. 기존 그릇으로는 먹기 어려워 보여 다른 크기의 그릇들도 함께 놓아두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자세가 익숙지 않아 각도를 잡아줘야 겨우 먹더라고요. 특히나 물은 원래도 잘 마시지 않는데 넥카라로 인해서 더욱 거부감이 생기듯해요. 약도 쉽지 않았습니다. 사료에 섞으니 입도 안 대고 냄새만 맡고는 고개를 돌리더라고요. 그래서 백만이가 좋아하는 주류에 약을 섞어봤더니 그나마 잘 먹었습니다. 다행이죠.
먹지는 않는다. 어, 약 먹었나 보다.
<laughs> 몸서리 친다, 몸서리 쳐.
또 하나, 백만이는 평소처럼 그루밍을 할 수 없어 많이 답답해합니다. 특히 얼굴과 목 주변은 스스로 손질을 못하니 대신 브러쉬로 긁어주니 좋아하더라고요. 회복 기간 동안은 이렇게 자주 빗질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불편해 보이는 넥카라 대신 급히 준비한 환묘복도 입혀봤는데요. 백만이는 환묘복의 이질감을 더 크게 느끼는지 오히려 더 싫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괜찮아.
사전에 적응 훈련을 안 해서인지 당장은 사용이 어렵겠다는 판단에 다시 넥카라로 돌아왔습니다.
이거는 얘가 스스로 그냥 포기하고 적응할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다. 힘들어 보여도 이게 스스로 배워 해야지. 아이고, 백만아, 백만아, 괜찮아. 어, 하지마, 괜찮아.
중성화 수술을 미리 계획할 수 있었다면 넥카라나 환묘복에 미리 익숙해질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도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넥카라에 적응하지 못해 계속 불편해하는 백만이를 혼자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오늘 처음으로 거실에 이부자리를 펴고 함께 잤습니다. 백만이와 이렇게 같이 자는 게 힘들면서도 또 특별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백만아, 조금만 더 힘내자. 일주일만 잘 견디면 예전처럼 편하게 오히려 더욱 건강히 지낼 수 있을 거야. 백만이가 건강히 회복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